오늘 주제 발표를 하신 분들이 각 분야의 그 전문성 있는 분들이 참여가 되어 있어서 예, 뭐 오늘 좀 비디오로 좀 찍어놨더라 한다면 굉장히 소중한 자료들이 됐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저는 여기 이제 갖다 놓은 메모를 해가지고 어, 퇴허자 신풍별곡이라고 어, 지금 삼백십오 번 정도 나왔습니다만은 그것이 이제 일단 카톡에다 올려지게 되면 나중에 이제 책자로 신풍별곡이라는 책으로 나옵니다. 일 권은 나왔고요. 네, 여러분들이 이번에 출연하신 분들 말씀들 다 올려서 나중에 책자로 나올 걸로 생각이 되는데, 에, 인생 역전, 에, 저의 시죠. 에, 이 시를 그 시우 정희자 선생이 낭독을 하셨어요. 그 방문객이라는 시, 멀리 보인다는 시, 정현종 선생, 나태주 선생 시를 또 해주셨습니다. 들을 때마다 어, 심금이 울려지고 어, 아주 시낭송 전문가로서 손색이 없는 에, 시의 벗, 시우 정희자 선생의 시 잘 들었습니다. 또 사삼 이야기를 해주신 김동주 선생님, 그 사삼은 아직도 어, 이름표를 달지 못했다는 내용으로 제가 칼럼도 쓰고 그랬는데, 그 끝에 가서 당신의 아버님의 삶을 얘기하시면서 사삼에 대한 말씀을 Let it be라는 표현을 쓰면서 아주 멋지게 인상 깊게 잘 들었습니다. 네, 오늘 또 음악의 거리 양명수 선생의 어, 파파빌레에서 우리 저 선농 김정민 선생과 인연이 닿아서 만나신 것 같은데, 어, 이분의 말씀 가운데 에, 그 음악의 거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. 제주에. 이것은 광주의 예술의 거리가 있거든요. 제가 광주에서 살고 있다 내려왔기 때문에 그 예술의 거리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다녀갑니다. 그리고 제주에도 그 국수거리도 있고 뭐 더러더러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, 삼양이한 이쯤이라도 어, 이 한라마을 작은 도서관 우리 김동호 관장이 음, 스타 출신이에요. 그, 어, 그, 그 영화 보이죠? 그죠? 지슬, 지슬이란 영화에 나오셨던 분인데, 아, 이분은 아주 예술끼를 타고난 분이라 제가 어, 그러지 않아도 그전에도 좀 묘한 별칭을 부르기도 했는데, 팔마, 여덟 개 말, 팔마, 순천에 가면 팔마공원이 있고 그럽니다만은 상당히 아우를 받았는데, 어, 오늘은 노래로 또 이렇게 시낭송이 아니라 노래로 해줘서 굉장히 그 예, 아주 감동 있게 잘 들었습니다. 음악의 거리가 우리 양명수 선생의 제안처럼 어, 이 제주에 곳곳에 좀 세워졌으면, 만들어졌으면, 아까 저 감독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어, 이렇게 자꾸 이제 어, 버스킹 공연 같은 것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거든요. 제주는 그 모든 분위기는 다 갖춰져 있으니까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자꾸 공연을 자주 하고 하다 보면 되겠죠. 또 삶의 철학과 집에 대한 건축공학을 전공하신 아, 이영주 선생님의 그 수도꼭지에 대한 얘기, 뭐 자크에 대한 얘기를 풀어서 이렇게 은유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중요한 삶 의식주, 특히 그 주택의 문화. 음, 오늘 제가 하나 또 배운 것은 들어눕다라는 얘기는 들어와서 눕는다는 얘기. 어, 저는 용어를 굉장히 그 인문학 강의를 하다 보면 용어가 중요해요. 그래서 그 신문 칼럼 쓰는 것도 그렇고 그 용어가 중요한데 오늘 이거 한마디 배웠습니다. 들어와야 눕죠. 예. 건축은 구조, 기능, 미라는 얘기도 하셨고, 에, 또 뜻밖에도 어, 제주도의 습기 방지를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목조 건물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방수공법에 대한 말씀도 주셔서 제가 메모를 좀 찬찬히 했어요. 이걸 어, 기록, 다큐멘터리로 기록을 해서 일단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타 연주를 하신 어, 감수광, 어, 너영 나영, 또 중국 노래로 에, 월량대표 아적심, 에, 등려군의 노래 에, 잘 들었습니다. 우리 홍혜선 그 신앙송가 홍혜선 이제 토방이라는 아우를 내가 드렸는데 아주 시가 멋졌고 이제는 세련미를 넘쳐서 대한민국의 신앙송가로서 아마 한 오 위 안에 정도는 들어, 들어야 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분위기 메이커 아, 좋았습니다. 그리고 만나봐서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, 이 자리에서 당.